10월 2일 말씀의 실재. 당신이 원하는 만큼 가져가십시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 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 노릇하리로다. 위 구절에서 받다라는 단어는 그리스어 람바노이며 무언가를 소유하고 당신의 것으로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무언가를 붙잡거나 당신의 것으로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무언가가 당신의 손에 떨어지기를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람바노하는 자들이, 즉 넘쳐 흐르는 은혜를 받는 자들이 생명 안에서 통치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은 얼마나 많은 은혜를 원하며 무엇을 위해 은혜를 필요로 합니까? 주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십니다. 은혜를 구하라. 네가 원하는 만큼 가져가라. 이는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한 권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다시 말해 은혜의 유익을 누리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만큼 은혜를 취하십시오. 은혜에 관해서는 당신이 취할 수 있는 만큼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합니다. 그래서 은혜에 대해 설명할 때 사용한 넘치게라는 단어 앞에는 정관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의를 설명할 때는 정관사가 붙습니다. 그러나 은혜와 의 모두 당신이 기다리거나 노력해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은혜와 의를 소유합니다. 의롭게 되기 위해 노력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아무리 노력하더라도 결코 스스로 의로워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의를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의 의와 넘치는 은혜를 취하십시오. 당신의 산업을 위한 은혜를 받으십시오. 예술이나 과학 분야의 거장이 되기 위한 은혜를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의 직장, 사업 혹은 커리어에서 거장이 되기 위한 은혜를 받으십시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보고 놀라도록 당신 분야에서 마에스트로, 불가사의한 존재가 되십시오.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향해 원하시는 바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 안에서 기능할 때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 심지어 천사들과 권세자들에게 당신을 자랑하십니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할렐루야!
에베소서 2장 8절 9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히브리서 4장 16절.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고린도후서 9장 8절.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의 의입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같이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내 삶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 덕분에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탁월하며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목적을 성취합니다. 나는 내 세상에서 경이로운 존재이자 거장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지식을 통해 계속해서 내 삶에서 배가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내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 덕분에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탁월하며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목적을 성취합니다. 나는 내 세상에서 경이로운 존재이자 거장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지식을 통해 계속해서 내 삶에서 배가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치유 고백기도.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성취된 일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주님, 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 두루 다니시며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있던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심을 믿기 때문에 내가 아플 때 예수님께서 나를 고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말씀 안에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은 것을 감사드립니다. 나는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는 질병으로 인한 모든 증상을 예수 이름으로 거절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를 치유하심에 감사드리며 나의 건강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내 몸에 있는 질병이나 통증을 거절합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신유로 말미암아 건강하게 오래 삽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나를 모든 질병의 저주로부터 해방하셨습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으로 내 몸의 모든 증상들을 내어 쫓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그 영생 안에 존재할 수 없음을 선포합니다. 내 몸의 약한 부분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